그리고 인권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민변과 천주교 인권 위원회 등이 말씀하신 어떤 기본적인 인권 침해 문제로 이 제도를 강하게 반대하셨거든요. 지금 상황은 저는 가해자 인권보다는 피해자와 유족의 인권을 먼저 생각해야 될 때라고 보고요.
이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절대적 종신형인가요? 요 이제 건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제 여론조사를 보니까 갤럽에서 한 걸 보니까 국민의 87%가 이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라고 하는 이 단어에 찬성을 표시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제 묻지마 범죄에 대한 공포 이런 게 이제 국민들이 상당히 있으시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장관께 한번 여쭤보는데 요 제도 말고 우선은 법무부에서 이 예방을 위해서 좀 더 예방을 위한 정책, 대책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검토가 좀 돼서 발표된 대책이 좀 어떤 게 있나요?
예, 위원님 말씀 좋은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굉장히 같이 고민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게 꼭 부서별로에 나눠본다면 저희는 결과적으로는 사후적인 엄벌 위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지만 정부 전체로는 저희가 복지부와 함께 TF, 경찰청 포함해 TF를 만들어가지고 사법입원제 도입 등 이 소위 말하는 비정상적인 어떤 범죄 가능성이 큰 분들에 대한 어떤 그 관리 부분에 대한 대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그래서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더 준비를 더 해주시되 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건 아까 사법입원제 말씀 잘 이제 좋은 말씀인데 그것도 보면은 지금 점검을 해보니까 사법입원제가 실시될 수 있는 인프라가 매우 적다는 거잖아요.
예. 제가 발표한 게 있으니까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까요?
특히 이제 복지부 쪽이나 그 관련해서 일하는 기관, 인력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매우 부족한 상황이다. 예. 따라서 이거는 뭐 국무위원이시니까 어느 부처를 가리지 않고 예방과 관련돼서 강력한 사실 정부의 의지를 밝히려면 예를 들면 국무회의에서 서로 간의 협조를 통해서 실질적인 사법입원제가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에 대해서도 사실 국무위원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자리에서 이제 회의를 통해서도 협조를 구하고 서로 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다.
오늘 저희가 국무총리 주재로 담화문을 발표했고 총리, 경찰청장, 행안부 장관, 그리고 복지부 장관 제가 같이 발언했는데요. 저희가 하나로 힘을 모아서 좋은 정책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 아까 이제 우리 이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를 보면 첫 번째가 기본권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소지가 있다라고 하는 비판이 있다는 거거든요.
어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건가요? 가석방 없는 종신형?
이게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형제 폐지 문제가 그동안 오랜 논란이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독일이나 유럽 인권재판소 이런 데서도 보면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 이제 인권 존엄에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판단했다라고 하는 이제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국제 규범이나 해외 입법례 이런 걸 좀 어떻게 보시는지 한번.
예. 예.
예.
첫째로 우리 법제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요. 저희는 사형제를 아직 합헌으로 유지하고 있고 사형을 언제든 집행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래 단계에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만드는 것이 법적 질서에 어긋나진 않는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피해자와 그 남은 가족들의 인권을 생각한다면 저는 충분히 이건 도입할 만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법제 중에서요. 저도 약간 의원님 시간을 주시면 이 법제 중에 약간 오해 부분이 있는 것이 뭐 유엔 인권
그러니까 그건 조금만 이따 제가 그러니까 그 마지막에 제가 질문하고 나서 나머지 답변 주시면 좋겠는데요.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사형제가 우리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 되게 되면 사실은 이 사형과의 관계에서도 사형을 받아야 될 사람이 오히려 가석방 없는 이런 이제 종신형 이런 걸 받음으로써 형벌이 오히려 약간 혼란이 올 수 있다. 그래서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좀 디테일한 검토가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좀 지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문제도 좀 있으면 답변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그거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만 여쭤보고 사실은 법원행정처장님한테도 이것 관련해서 사실 법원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사후적인 이런 이제 거긴 하지만 이게 이제 실질적인 예방 효과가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데 대한 많은 논란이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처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견해를 한번 들려주시고 나머지는 장관님이 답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이 입법안에 대해서는 결국은 근본적인 형사정책 변화를 국회가 도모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뭐 국회가 결정할 상황이라는 대전제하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형의 집행까지 재판 이후의 과정까지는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혹시 국회 과정에서 이 정도까지도 한번 고민해 주십시오라 말할 수 있는 지점은 지금 위원님이 말씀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좀 약간 이론적인 면일 수도 있겠지만 전혀 희망이 없는 그 종신형을 부과하는 것이 일반적인 범죄 예방 효과에 어느 정도 줄 것인가의 문제와 또 전혀 희망의 가능성이 완전히 배제된 상태에서의 행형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일 것인가에 대해서는 데이터는 없지만 좀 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법무부랑도 좀 상의를 해서 그 정도의 뭐랄까 이게 현실적인 걸 좀 떨어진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그런 고민의 지점 같은 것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그 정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까 기회를 주시면 아까 기회 주셔서 고맙고요. 일단 사형 저희는 우리 정부의 입장은 여러 차례의 위헌 심판에서 사형제도가 존치되어야 한다. 사회적 예방 효과와 위하력이 있다는 입장이고 지금도 그런 입장을 헌법재판소에 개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저희가 입법 예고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은 사형제와 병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중한형의 기준을 본다면 사형, 가석방 없는 무기형, 무기형, 일반 유기형 이렇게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죄질에 따라서 법원에서 판단을 하는 선택지를 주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경우에 거의 모든 주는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27개 주의 경우에는 사형제도 병존하고 있죠. 그런데다가 유럽 등에서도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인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언론에서 좀 인용하는 것 중에서 2013년에 유엔 관련한 어떤 재판 중에서 가석방 없는 이 종신형 자체가 무슨 그 기본권을 침해하는 거니까 문제가 있다는 그런 판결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2017년에 변경이 된 부분입니다. 뭐냐면 그게 가석방을 최종적으로 석방 가능성이 제로로 만드는 것은 문제이지만 사면이나 어떤 그 이후에 다른 그 사정으로서 가능성이 있다 하면은 가능하다는 겁니다. 영국의 경우에 그래서 그게 그 사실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 유효하다는 것이고 저희 가석방 없는 종신형도 특별 사면이라든가 나중에 그 감형 같은 것은 가능한 것이죠. 일반 원칙에 따른다는 것이고. 그리고 인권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민변과 천주교 인권 위원회 등이 말씀하신 어떤 기본적인 인권 침해 문제로 이 제도를 강하게 반대하셨거든요. 저는 분명히 사회적 논의가 가능한 부분이라고 봅니다만 지금 상황은 저는 가해자 인권보다는 피해자와 유족의 인권을 먼저 생각해야 될 때라고 보고요. 그리고 예방 효과의 문제도 사실 예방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는 정말 오래된 논쟁이고 그건 계량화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견해가 나뉘고 사형제도라든가 이런 것이 그래도 위하 효과가 있다는 견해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견해도 있죠. 다만 전 개인적으로 비슷한 강력한 흉악범죄를 저지를 잠재적인 이 피의자들에게 이 처벌로 인해 가지고 더 이상 당신에게 인생 기회 없을 거다라고 메시지를 주는 것, 그게 좀 무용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나중에 상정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하신 거 가지고 고려해서 저희가 법안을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